지금 미국 분위기 Call of Duty 찍는 중임. ICE 시위 개판 난 건 봤지? 시위한다는 놈들이 엘에이에서 ICE 애들이 이민자들 잡으러 법원, 구치소 습격 들어갔다가 자유주의자들 플러스 민주당원들 ICE out 시전하면서 연방 구치소 포위하고 박살냄 크크크크. 팔백 명 떼창 플러스 연방 건물 진입 플러스 벽 때려 부수니까 국토안보부가 이건 폭동이다 라고 선언했고, 그러니까 엘에이피디는 놀이시간 끝났다, 고무탄 간다 하더니 진짜 고무탄 쏘면서 시위대 막 때려잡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그 정도로 안 끝남 크크크크. 트럼프 빡침 게이지 MAX 찍음. 그리고 백악관에서 성명 나옴. 내용을 보면 폭도들이 법집행 요원 공격함. 캘리포니아 민주당은 책임 회피하고 있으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 명 주방위군 투입 결정함. 그냥 군대 부름 크크. 트럼프가 직접 사인 박음.
법을 지켜줘야지. 폭도 새끼들아, 너희 싹 다 체포될 거임. 관용 바라지 마라.
지금 상황은 딱 이럼. 불법 체류자 잡으러 간 ICE 시위대 개빡침. 구치소 습격 플러스 연방 건물 침입. 고무탄 받고도 안 물러나니까 트럼프.
오키, 군대 불러.
미국 분위기 실화냐? 이쯤 되면 지티에이용 미뤄진다더니 미국 내전 모드로 나온 거 아님? 진짜 다음 주쯤엔 백악관에 탱크랑 헬기 보일 듯 크크크.